세상에서 제일로 다 좋아하는 맵이잖아?
어.
아니, 사람 많은 이 맵 싫어하는데 쟤는 왜, 왜 좋아하는 거야?
아, 짜증.
<laughs>
<laughs>
음, 우리 주영이는 구석 같은 데 좋아하는데.
어. 너 보고 있나?
그치?
아!
어머, 이거 대놓고 터친다고요?
구석에 가서 <laughs>
대놓고 터친 당신 누구시죠?
<laughs> 나다, 이 씹새끼야!
대놓고 터친 당신은 누구신 거죠?
아! 오, 오, 씨발, 들어와, 들어와, 들어, 어.
능력 든다, 능력 든다.
누구신 거죠, 당신은? 시작부터 저를 만난 당신은 누구신 거죠? 어머.
어, 남일 같지가 않아.
음, 주영이 열심히 뛰네. 어디 갔어, 얘? 아, 한참 재밌었는데.
어, 저기, 저기 있나?
어?
어?
주영이 내 앞에 있네?
와!
주영이는 어떻게 내 앞에 자꾸 나타날까?
씨!
어머, 길도 못, <laughs> 계단도 못 올라갔어.
아!
어떻게 주영아, 어떻게 하면 널 괴롭혀줄 수 있을까?
와! 빠빠! 빠뚜!
주영이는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계속 뛰는구나. 노빠꾸 전진이구나, 너는.
진짜!
주영아, 이리 와.
여기 앞에 있어요.
이리 와, 주영아.
오, 오, 아!
내가 너 먹어줄게. 오케이. 주영이 치고 진짜 오래 버텼다. 주영이를 위한 갈고리는 여기 있네. 너의 친구들이 널 구해줄 거야.
이거 놔라, 이 새끼야.
구하러 갈 사람.
내가 구할게.
나 앞이야.
어, 내, 내, 내가 구석포기니까 내가 구워도 될까?
뒤졌다. 너 씨발 새끼야. 넌 뒤졌다. 이 개새끼.
응.
씨발 새끼 너 죽이러 간다.
나 일부러 터뜨렸거든?
지금 능력 썼어.
너 말고 개새끼. 저 새끼 죽일 거야. 저 새끼. 지금 두근두근하는 개새끼 너. 너 이 새끼야 너. 어? 아니었네. 미안해.
구하러 가고 있어, 꿀렁아?
뭐였지? 내가 분명히 잘못 본 건가?
어, 어.
일단 루인 있다.
음.
불도.
그렇다면 다시 주영이한테 가야지.
또, 저,
주영아, 가, 가.
주영아, 내가 다시 갈게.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그거만 알려줘 주영아 제발.
이 개새끼야, 지옥에나 떨어져라, 씨발.
주영아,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주영이 왼손잡이야 오른손잡이야?
쟤, 쟤, 다, 쟤 다른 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주영아, 너, 너랑 다른 곳이야.
아, 다른 곳이야, 다른 곳이야.
어,
아.
어?
나 일부러 한번 터뜨렸다.
어.
야, 여기 너무 빨리 돌린다 니네.
아니, 발전기 다섯 개인데 무슨.
야, 꿀잼 보려고 그러냐 니네?
<laughs>
나한테 있거든? 나한테 있거든? 나.
어, 야, 이거 대놓고 있다고? 너 뒤질래 진짜?
나야.
누구냐 너? 너 뒤졌다 너는. 공구 쓴 애네? 어? 여기서 왜 걸었어? 너 왜 걸었니?
딸기야?
왜 걸었어 너?
아씨, 나야.
왜 내 앞에 왔어?
나야.
왜 앞에?
아니, 내 앞에 있는 거 딸기야?
하리였어?
주영이야?
아, 나야, 나.
응. 응. 여기 불토 있나?
거기 없어. 내가 보고 왔어.
주영, 주영이가 걸린 쪽
하리야, 바로 뒤에 있어.
아, 나 죽었다, 이거.
어떡해.
불토도 없는데.
이리 와, 하리야.
어이구,
아, 이거 넘었는데.
오!
맞아버렸네요.
오, 바로 눈앞이야, 눈앞, 씨발.
넘었는데 맞았다.
이 불토도 아니고.
왜 이렇게 기어가는 게 빨라, 니네.
개새끼야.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좋은 데 가자.
한 번? 지금 기어다니는 거 주영이니?
나, 어.
너밖에 없다.
어, 나, 나도, 나, 나도 기어다니는데?
아, 진짜 고인물 저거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내가 얘를 잡을 수 있을까 없을까?
아, 왜?
대충 감 오지 않아?
오.
지하에서 발전기가 딸기고.
어.
너야, 너.
야, 갔어, 이제 안 갔어.
이렇게 나랑 눈 마주쳐야 도망갈 거니?
오,
주영이 쫓기는 중?
와, 진짜 개고인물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빠빠빠빠우! 빠빠빠뿌!
진짜 다 죽이고 싶어, 니마.
자생이, 자생이가 쫓기는 중?
내가 하리야 구할게.
어, 죽여봐, 이 개새끼야!
아니네, 주영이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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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주영아, 너 고인물인 줄 알았잖아, 내가. 영적의 세계로 갈게.
와! 하나님 아버지 저으로 하나님 해주십시오.
어머, 어디에 나타났네요.
나를 이길 자, 그 무엇인가?
주영이 두 번째.
으악!
불토 못 찾겠다.
주영이 빨리 좀 구해주세요, 님들. 주영이 위험합니다.
아, 나 자체 안, 자체 안 들었네.
아니, 어떻게 본 거지?
어이구, 페이크였습니다만.
아, 저, 개새.
꿀렁이 어디서 보게?
꿀렁님이셨군요.
내가 살렸어, 내가 살렸어.
리액션 부자시군요.
어, 잠, 잠시만요.
이리 오세요. 같이 지옥 갑시다, 저랑.
지옥까지? <laughs>
어,
이번엔 노빠꾸 하시겠죠, 니마?
나 치료 좀 해줘야 돼.
아, 놓쳤어요, 니마.
저 놓친 거 아니다.
네, 놓친 것 같아요.
치료 좀 해주세요. 그, 가시는 분, 선존등님.
어?
아, 놓쳤다, 놓쳤어.
거짓말.
어, 어,
어머, 이게 누구지? 리액션 부자신가? 어머, 노빠꾸시네, 니마. 아주 진상 달리시는데? 나도 넘어갈래.
어?
어머, 뒤에 있어요, 니마. 뒤에 있다고요, 저.
아, 아, 나쁜 놈아.
어머, 여기서 만났네요. 아직 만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멀다, 멀다. 오, 안심된다.
멀면 이거 걸릴 때 발, 그거 보이거든, 모습?
나,
아, 그래?
어. 얘 스펠 중에, 어, 오케이.
나 구조폭 있어. 나 이거 내가 살게.
근데 멀리 가면 빠지면 살아?
응.
그거
누가 이렇게 기어다니냐?
되는 거야.
난데?
어? 나랑 눈 마주친 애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들켰다. 씨발, 내가, 내가, 내가
나다.
돌 받치는 사람.
할게!
공구함을 든 사람.
고마워, 주혁아. 고마워.
공구함을 든 사람은 누굴까요?
수고한 희생이다. 이 씨볼 새끼야!
저랑 함께 달려봅시다.
이 자꾸!
꿀렁이 지금 해도 될 것 같아.
내가 할까?
너무 왔다고요?
자중이 찍고 있, 자중이 찍고 있는 것
오케이.
놀라셨겠네요.
같으니까.
아, 막다른 길, 씨발! 길이 어디야, 길이, 길이, 길이.
멀리 못 도망가셨네.
자중이 마지막이야. <laughs>
아, 아니다.
이런, 이제 나한테 맞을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오!
주영이 그런 컨트롤 어디서 배웠어? 그 허접한 컨트롤.
누군가한테 배웠다, 이 개새끼야!
영적인 세계로 갔어요, 주영씨.
아!
바로 뒤에 나타나 버렸어요.
오, 오, 오!
다시 한번 영적인 세계로 갈게요.
오!
어머, 여기 있어요, 니마.
나 이거 왜 내, 내가 치료가 안 돼?
아직 쿨타임이었어요. <laughs>
구, 구, 구상이 있는데?
아?
구상이
귀여운
그거 구속
있는데 왜 치료가 안 돼?
주영이는 이런 거에도 잘 낚이네.
어.
쓰면은 일 분간 자기 치료 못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씨발, 나 간다, 얘들아.
잘 가.
마지막이라고?
어,
아, 어떡해.
어, 어떡해.
뭐야, 얘? 여기 대놓고 만났어?
나 봤다. <laughs>
고인물이지?
<laughs>
너 이 새끼 고인물 맞지? 아, 진짜 못 잡겠어, 얘.
알면 오지 마세요.
토 나올 것 같아. 난 얘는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아.
아,
다른 데 갔어, 다른 데.
아, 근데? 아, 제발 나는 아니어라.
음, 아, 리액션 부자가 벌써 죽다니.
제발.
여기 발전기 열심히 돌렸네.
어,
달아나야겠다.
또 나잖아.
꼴랑이야.
으,
누군가 쩔뚝거리면서 가는 것 같은데?
오,
저 멀리도 가는군요. 바로 뒤에 나타났어요.
오, 오, 오,
어떡하죠? 더 열심히 달려야 될 것 같아.
무서워!
오, 피스, 피스, 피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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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달리셔야 된다고요, 니마.
오, 아,
죽어요, 니마.
오, 오,
님 저한테 죽는다고요. 더 열심히
어, 왜
아, 제발.
달려야 된다고요, 니마.
도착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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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님 죽여요, 이제. 님, 님 죽여요.
꼴도
아, 잘생긴 것 봐.
와꾸 살벌하다, 살벌해.
아씨.
니마, 왜 여기서 계속 돌리세요? 친구가 다쳤는데.
꿀렁아, 기어가지 말고 치료하고 있어봐.
제정신이세요?
응.
어딨지?
아, 나 그냥 갈고리 입고 싶어.
아니, 안 돼요.
어,
<laughs>
<laughs>
도망가세요.
갈고리.
저 계속 나만 찾아.
그러면은 왼쪽으로 갔어요? 오른쪽으로 갔어요? 그것만 말해줘봐요. 저럼 여기로 뛰었을 것 같아요, 니마.
오! 오! 오!
고인물 새끼 죽여버리고 싶다.
<laughs> 오!
어머, 여기서 만났네요, 니마.
와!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오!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어?
오, 예, 씨, 그거 아니야. 이.
아, 존나 잘하네.
오,
죽일까, 아주.
갔다, 갔다. 왼, 왼쪽으로 갔다, 왼쪽. 지금 기어다니네.
어디야?
다치네, 다치네.
나야?
두근, 두근, 두근,
꿀러가, 꿀러가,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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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어, 꿀렁,
두근, 두근.
꿀러가, 너야, 너야.
이상하네. 어디로 달아났을까?
꼴랑이 아이언일 끼고 있지?
응.
여기 앞에, 저거.
아, 없네.
발전기. 조금 남았어.
아, 저 구석에 있는 거?
음, 지금 부셔서 한번 만져줘야 되긴 한데, 나.
기억해.
비명소리가 안 들려.
오, 꿀렁이,
가, 가, 가운데에서 순회하고 있다.
어, 꿀렁이 누나.
아직, 아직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는 거 부셨어?
이번에 내가 진 거 같아.
이. <clears throat>
이번에라니, 저번에도 졌잖아, 앞 전판도.
그리고 가운데 도로에 있어. 기억해놔.
왜 하필 나
어머,
아,
쪽으로 왔어? 안 돼!
어디 있어? 이게
들켰다, 들켰다.
어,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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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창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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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오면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땅! 꿀렁아,
얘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아래, 아래, 아래 라인. 오른쪽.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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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그렇지!
아, 나도 거기 근처에 있는데.
어, 어,
죽이고 싶어.
도망가, 도망가.
당신 누구야? 당신 누구야? 야, 뭐야, 얘, 씨.
발전기 부셔버려, 그냥.
도망가.
아,
아, 고인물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실제로 죽이고 싶다.
<laughs>
실제로. 칼로 쑤시고 싶다, 진짜.
아니. <laughs> 말 정말 무섭게 하시네.
실제로 죽여.
그래, 이거 나 눕겠다.
아, 저 누구냐? 하리야, 너 어딨어?
나 아우지에 있어.
어? 어,
아우제 있다고?
상자깡에서, 어.
나 이거 치료 좀.
아, 놓쳤어, 씨.
자일하려고 상자깡에서.
아, 못 이길 것 같아.
오, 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어, 꿀렁아, 꿀렁아.
어?
치료해줄게, 치료해줄게. 안에 좀 들어가, 좀 더 들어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인디라, 인디라, 저 사람
오, 꿀렁,
너 쫓아간다, 너 쫓아간다, 너 쫓아간다.
누구야? 꿀렁이야.
아, 어.
얘를 잡을 거야.
꿀렁아, 창틀.
이, 이, 이. 앞만 보고 가는 당신은?
와, 나 진짜 봤다.
뒤를 절대 보지 않는 당신은?
굴러가, 창틀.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저거 씨발 스킬 썼어, 스킬 썼어. 어.
꿀렁아, 혹시 아드레날린 있어?
어! 어!
어머, 여기서
어!
아, 뭐야.
만났어요.
늦었다.
당신은 잠깐 냅두겠습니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얘들아, 미안하다. 아, 귀, 귀뽕 미안해. 진짜. 내가 잘못했어.
이 쓰레기 새끼들.
치료 중이야?
어.
되려나?
죽이고 싶다, 쟤. 쟤 죽이고 싶다.
하리야, 만약에,
음, 이거 바로 떨굴 거야, 바로.
어, 제가 오- 와서 날 들면은, 이거 판자 맞추면 돼?
어머, 여기서 만나네요.
판자 맞추면 돼? 마, 어, 어, 딱, 말을 못하겠어. 무서워서.
꿀렁이 판자에 누워있어.
어.
스킬 썼다.
치료는 다 했어?
회복 거의 하는 중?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어, 하이, 아, 이거
어?
미안, 미안.
오케이, 이거 써버렸고.
어.
써버렸다, 그냥. 나 계속 쫓기고 있어.
꿀렁 살린다.
그 꿀렁이 내가 보는 방향으로 달려.
좀 하네. 좀 하네. 하리였네.
아, 뭐야, 아.
어머, 예, 컨트롤 미스 나신 것 같은데. 여기 나와라.
꿀렁아, 안 돼.
여기서 만난, 아,
오! <laughs>
아, 죽이고 싶다, 쟤. 진짜로 죽이고 싶다.
나 딸기가 열려고 하는데 문 열게.
어, 여- 열고 너 나가면 돼.
어,
여기 개구 있어.
어, 나, 근데 나 안 쫓아오는 것 같아.
응?
안, 오, 오다가 놓친 건가?
꿀렁님은 대체 어디, 어디 있으신 거예요?
열었어, 열었어.
열었다!
아, 이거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인성진, 인성, 인성
아.
아, 뭐야, 왜 탈출이야?
박사! 딸기 인성! 딸기 인성!
아.
아.